안녕하세요, 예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액괴 만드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먼저 소개할 액괴는 이 액점이에요. 엄청 푹신하고 손에 잘 안 묻어요. 지금 제가 손에 물풀이 묻어가지고 방금 씻고 왔는데 바풍도 잘 되고요. 진짜 아주 푹신해요. 잠깐만. 너무 푹신하고 진짜 느낌이 좋아요. 제가 원래 이거를 구름 액점 같은 걸로 하늘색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물감이 다 써가지고 물감을 그래서 이 액괴를, 이 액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통, 천사점토, 소다, 섞을 것, 물풀, 물, 그리고 아이클레이입니다. 먼저 좀 더럽네요. 먼저 어머, 지금 너무 복잡. 천사점토를 자기가 원하는 만큼 떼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을 지금 밖에 동생들이 있기 때문에 살짝 소음이 들릴 수도 있어요. 이거를 녹여주세요. 다 녹이진 말고요. 건더기 있을 때까지 녹여주세요. 이 정도 녹이셨으면 돼요. 그러면 이거를 건져주세요. 건더기 조금만 남아있어도 돼요. 그러면 여기다가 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. 이 정도를 여기다가 함께 섞어주세요. 이거를 다 섞어주고 왔어요. 그러면 이것을 여기 물에다가 넣고 잘, 잘 녹여줍니다. 그리고 이 받침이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이거를 이제 제가 녹이고 와줄게요. 저는 다 녹였는데요. 이 정도 녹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물풀을, 오, 다 샜어요. 한 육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. 안 나오지? 한 이 정도면 육분의 일 되겠죠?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. 뭉치지 않게 섞어주셔야 합니다. 다 섞어주셨으면 이거를 냉동실에다가 한 일, 이 분 정도 넣어주셔야 돼요. 한번 넣으러 가보겠습니다. 냉동실에다가 잘, 어, 얼려두고 왔으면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되면요, 아직 뭉치지가 않아요. 그러면 아이클레이를 더 넣어, 한 이 정도 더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녹이고 오겠습니다. 거의 녹여지면 한 이 정도 될 텐데 여기다가 소다를 솔솔 뿌려줄게요. 소다가 어딨지? 여기 있네요. 소다는 한, 한 꼬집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때 소다물을 만들어서 넣어줄. 이래도 뭉치지 않자 저는 살짝 아이클레이를 더 넣어줬더니 거의 뭉치려고 해요. 이러면 여기다가 물감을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게 푹신푹신하게 되고요. 손에도 별로 안 묻는 액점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안녕.